예, 공천 실패하셨죠.
네.
어, 그 전에 이제 국민의힘에 대한 한, 한동훈이하고 공천 실패를 했는데 그 리스크를 얼마만큼 뛰어넘을 수 있을까가 가장 관건이다. 이 사람이 가장 많이 이제 그리고 국민의 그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방영할 것 같다.
음. 어.
어, 왜냐면 이 한동훈이는 누가 말을 해도 안 들어먹었잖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점 잘 보기로 소문난 천불사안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 또 이렇게 어, 찾아왔는데요.
네.
마침 의상을 잘 입어주셨는데 오늘 제가 또 찍을 인물이 있습니다.
<laughs> 왜? 음.
바로 장동혁 씨 신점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 건데요.
오. 네.
장동혁 님이라고 해야 될지 씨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장동혁 대표, 당대표.
그죠. 장댕, 장동혁 당대표님에 대해서 찍어볼 건데요.
음.
이분 딱 얼굴 아시잖아요.
그럼요. 어.
보셨을 때 현재 속마음, 그리고 성향, 성격, 그리고 이제 추후에 운기가 좀 어떨지 좀 한번 종합적으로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장동혁 씨 사주가 어떻게 되더라? 이 사람이 절실한 크리스찬이라고 알고 있어요.
음,
대놓고 얘기하잖아. 나 크리스찬이라고.
네,
음, 이분은 사실상 이 상당히 강한 사람이에요.
네,
음, 이 사람은 이 내 주관이 정확하게 있는 사람이고,
네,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그림 그리는 대로 그렇게 갈 수 있는 사람이다.
음,
이 사람이 마흔아홉부터 십 년 전부터 관운이 어, 받쳐줬기 때문에 모든 이동이라든지 움직임을 있어서 이 사람이 어, 이 사람이 그 장동혁 씨가 비례 비례 국회의원으로 해가지고 그다음 선거해가지고 선거에서 됐나?
네, 네, 음,
음, 어쨌든 간에 장동혁 씨가 비례대표 아니었어요, 그 사람?
음, 맞아요. 네, 네, 네.
예? 음, 그죠? 음. 이번에 국민의힘 당대표 아니에요, 이 사람?
이분이 네, 당대표입니다.
음.
당대표가 됐죠?
됐죠?
네.
그 전에 제가 김문수 씨에 대해서 얘기했죠. 김문수 씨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김문수 씨의 운기는 끊겼다. 그 전에 이제 그때 우리 피디하고 촬영할 때 김문수 씨는 당대표가 될 수가 없다 라고 했어요.
맞아요. 네. 음.
왜냐, 그게 국민의 여론이거든요.
예언 적중이 됐죠. 네.
어, 근데 이분은 기세는 당당합니다.
네.
어, 기세는 당당한데 포용력이, 네, 많은 사람들의 포용을 할 때 정말 어떻게 포용을 할 것이냐.
음.
네, 가장 그것이 이 사람한테 주어진 과제.
음.
제가 알기로는 이 사람이 그 한동훈 씨가 음, 당대표 시절이나 비대위 시절에 그 당대표 시절이죠.
음.
당대표 시절에.
네.
당대표 시절에 최고위원까지 하셨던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음.
예, 공천 실패하셨죠.
네.
어, 그 전에 이제 국민의힘에 대한 한, 한동훈이하고 공천 실패를 했는데 그 리스크를 얼마만큼 뛰어넘을 수 있을까가 가장 관건이다. 이 사람이 가장 풀어야 될 숙제.
음. 네.
음, 그때 이제 안목.
어. 어.
어, 옆에 있는 이제 뭐 한동훈 씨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김경률 씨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솔직한 얘기로 국민의힘하고 결이 안 맞는 사람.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렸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장동혁 씨한테까지도 불씨가 튀지 않았나. 저는 이분이 판사 출신으로서 음, 젊은 나이에 일찌감치 대학교 시절에 사십 패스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상당히 똑똑하신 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만 이분이 얼마만큼 끌고 갈 수 있는 결집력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운기는, 운기는 사실상 올해, 음, 운기는 나쁜 운기는 아닙니다.
음. 네.
어, 나쁜 운기는 아니기 때문에 올해 관운이 탔기 때문에 음, 이 사람이 이제 당대표가 될 수밖에 없었죠.
어. 네.
음, 관운이 탔어요.
어.
김문수 씨보다는 이 사람이 관운은 더 좋습니다.
네. 오호.
음,
어, 그래요? 그러면은 운기도 운기지만 일단 운기는 조금 미뤄두고 현재 이분의 속마음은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이 사람 속마음은 지금 단단한 이제 그 각오들이 상당히 강하죠.
네.
어, 무슨 각오가 있냐면, 어, 책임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해내네, 해내, 아, 해내, 해내고 싶은 마음, 내가 뭔가 잘하고 싶은 마음, 음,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그, 그리고 국민의 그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방영할 것 같다.
네. 음. 네. 음. 어.
어, 왜냐면 이 한동훈이는 누가 말을 해도 안 들어먹었잖아.
네.
그렇지만 이 사람은 당론을 움직이는 사람이잖아요.
네.
당이라는 조직이는, 조직은 당론을 따라야 되거든.
음.
당원들의 다 대다수가 원하는 길로 가야 되거든요.
네.
음, 그 소수의 인원 때문에 이걸 가지 대의를 갖다 포기할 수는 없다.
음.
그러니까 당론에 대해서 한동훈이가 배신을 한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동훈이는 배신자로 아예 그냥 낙인 찍힌 거 아니, 낙인 찍혔죠.
낙인 찍혔죠. 네.
한동훈 씨는 배신자로 낙인 찍힌 거예요. 왜냐면 국민의힘에서는 더 이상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당론을 어긴 사람이기 때문에.
음.
당대표라는 사람이 당론을 어겨서는 안 되는 거죠.
네.
당에서 대다수가 원하는 게 이번에 선거에서도 열심히 보여주는 대목이 무엇냐.
음.
당원들 투표에서는 월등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 바깥에 이제 비당원이라든지 여론조사 이런 조사에서는 밀렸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그걸 거기에서는 이 사람을 싫어하는 세력들은 반대를 했을 거란 말이야. 이 사람이 당대표가 싫어하기 때문에.
네.
그게 뭐냐면요. 바깥에서의 그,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이준석이를 잠깐 여기서 소환하는데 이준석이가 그 당론에서는 지가 졌습니다만 여론조사에서도 월등하게 이겨버렸어요.
네. 네.
그랬기 때문에 이 당으로서 하나의 그 국힘당을 갖다 끌어나가지 못했던 이유가 그겁니다. 여론 갖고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당론이 중요한 거지. 나는 이게 잘못됐다고 그래요.
음. 네.
왜냐하면 당은 당 투표로만 결정을 해야 된다. 여론하고 상관이 없다.
네.
이 조직의 구성원으로만 움직여야 되는데 이 조직의 구성원으로 안 움직이니까 나는 그게 문제다.
네.
그래도 이번에 어떻게 하든 간에 살아났잖아요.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잘하겠다.
음.
그렇게 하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해서 어떻게 하든 간에 승리라는 싸움을 해야 되겠다.
음.
한번 실패해본 사람이 그 맛을 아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이 사람은.
어, 그러,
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만 내년 지방선거에서 음, 참패를 불러올 거냐, 음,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길 거냐 가장 중요한데 내년, 내년에 이 사람이 운기가 조객상문이 좀 들었어요. 그게 좀 안타까워요.
음.
어.
어.
내년에 그걸 잘 극복해 나가야 되는데 내년에 잘 극복해 나갈지 그것이 걱정스럽다.
네.
음.
어. 자, 그럼 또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는데, 이분의 말년운을 들여다봤을 때 사실 뭐, 뭐 여쭤보시는지 아시죠? 대통령 깜인지, 그리고 대통령의 운기가 될 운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저는 사실상 많은 사람들을 봐왔지만 음, 장동혁 씨를 봤을 때 예, 처음에 나는 텔레비에 나왔을 때에 이 사람이 국회의원 판사 출신이었는데 아직까지는 판사 출신의 대통령이 없죠, 우리나라에.
네. 네. 어, 네.
음, 그걸 이례적으로 깨기는 어려울 것 같고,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그렇게 호락호락하는 나라는 아닙니다만 아직은 그런 운기는 보이지는 않아요.
네. 음. 네.
한동훈이가 실수한 거죠. 지가 당론만 잘 따랐으면은 지가 제이의 마카롱이 될 수 있다고 내가 분명히 예언해 줬건만 음. 지가 내 영상을 안 본 거지. 음, 지가 경고망동을 해가지고 지는 용이 못 될, 못 된 거죠. 음, 그렇듯이 행동과 이 사람의 행동, 말, 책임감에 따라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죠. 그러나 내가 행동하고 말하는 게 어떻게 비춰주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의 여론은 냉담하단 말입니다.
네. 네.
음, 그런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사람은 까면 까미죠. 대통령 까면 까면 맞습니다만, 예, 상당히 역동적인 사람이에요.
네.
활동적이, 상당히 활동적이고, 이런 사람이 나라의 수장이 된다? 음. 그럼 나라는 편안해지죠.
음.
국가는 안정감을 찾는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어. 좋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실제로 선생님께 점을 보러 오면 선생님 좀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으세요? 선생님 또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편이니까.
솔직하게 말하면 어, 눈치 보지 말아라.
네.
어, 눈치 보지 말고 어, 당론에 의해서 움직여라.
음.
당이 원하는 대로, 많은 당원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가라.
네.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음.
눈치 볼 거 뭐 있냐.
음.
소신대로 가라. 나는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